안녕하세요. 대출상담사입니다. 금융사에서 주택담보대출 상품을 취급하면서 금융소비자에게 올바르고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재개발, 재건축, 예정주택 대상 연 4% 저금리 주택담보대출 상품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정비사업이 진행이 돼서 사업시행인가 또는 관리처분인가가 나면 대출 취급 중단이 되는데요. 본 상품은 철거만 되지 않았다면 대출을 해드리고 있는 재개발주택, 재건축주택에 특화된 상품이 되겠습니다. 자, 재개발, 재건축, 주택담보 철거 이후에도 대출을 유지 가능한 저금리 주택담보대출 받을 수 있는 조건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주택 정비사업은 아래 순서로 진행이 되는데요. 자, 조합 설립 인가가 나고요. 그 다음에 사업 시행 인가가 납니다. 그 다음에 관리처분 인가가 나고, 그 다음에 이제 거주하고 있는 세입자나 조합원분들 이주가 시작이 되고요. 이주가 끝나고 나면 전체 단지에 대해서 철거를 하게 되고 신축 아파트 착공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조합 설립 인가 단계에서는 모든 금융사가 주택담보대출을 취급을 해드리지만 사업시행 인가가 나면 취급 중단을 하는 금융사가 생기기 시작하고요. 관리처분 인가가 나면 거의 대부분의 금융사가 대출 취급을 중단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존에 대출을 해드린 금융사에서 담보물권 주택이 철거가 되면 기한의 이익 상실을 적용이 되고요. 대출금 회수에 들어가게 됩니다. 기한의 이익 상실됐다는 거는 대출금 전액을 상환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조합원분들은 이주비 대출로 기존 대출을 대환하거나 갈아탄다는 얘기죠. 아니면 대출금 전액을 상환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주비 대출 한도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기 때문에 기존 대출을 대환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러나 오늘 알려드리는 재개발 재건축 주택담보대출 상품으로 대출받으면 기존 대출을 대환, 즉 갈아탈 수도 있고요. 가계자금, 즉 생활안정자금 대출을 받을 수도 있고 개인 용도로 이제 자금을 대출을 받는 거죠. 그 다음에는 매수인이 매매잔금 대출로 받을 수 있으며 담보물권 주택이 철거된 이후에도 계속 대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최장 40년까지 대출을 이용을 할 수 있고 신축 아파트 준공 시점에 대환, 갈아탈 수도 있습니다. 자, 즉 보유 중인 주택이 재개발 재건축이 예정되어 있거나 정비사업이 진행 중이라면 또 그런 주택을 구입하는 경우에는 재개발 재건축 주택담보대출 상품을 이용하는 것이 금전적으로 무조건 유리합니다. 자, 특화된 상품이라고 해서 금리가 높거나 불이익이 있진 않기 때문에 다음 내용 잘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해당 상품에 대한 한도, 금리 등 디테일한 조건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대출이 가능한 주택의 종류. 자, 아파트, 다세대 주택, 연립주택, 요 두 가지는 우리가 빌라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단독주택, 그리고 주거용 오피스텔 가능합니다. 자, 빌라인데 지하층인 경우에는 대출이 안 되고요. 한 건물에 여러 가구가 살 수 있게 되어 있는 다가구 주택, 예를 들어서 이제 빌라 같은 경우는 이제 호실별로 등기가 다 따로 나 있기 때문에 괜찮은데요. 좀 비슷하긴 하지만 한 건물의 등기가 하나로 되어 있고 이 안에 원룸처럼 여러 이제 가구가 살 수 있는 그런 집은 다가구 주택이라고 합니다. 빌라는 되는데 다가구 주택은 안 됩니다. 그리고 담보 물건이 철거가 되고 나면 대출 취급이 불가합니다. 다음은 대출금의 자금 용도. 자, 첫 번째 주택 구입자금, 매매잔금이 되겠고요. 두 번째 생활안정자금, 가계자금, 그 다음에 임차 보증금 반환, 이제 세입자 나갈 때 이제 보증금 반환하는 용도 퇴거자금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기존 대출을 갈아타기 할 수 있는데, 기존 대출은 주택담보대출이나 사업자 대출이나 이런 대출을 저금리로 갈아타는 용도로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택이나 상가, 토지 등 부동산 구입자금 용도로도 대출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대출 한도는 담보물건 기준 시세의 LTV 70% 이내입니다. 기준 시세는 KB 시세나 감정가격 적용을 하고 있고요. 주택 보유수나 투기지역 여부에 따라 차등 적용이 됩니다. 비규제 지역인 경우에는 최대 70%고요. 투기지역은 최대 50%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대출금리는 연 4.3에서 4.9% 나오고 있고요. 2025년 2월 기준입니다. 금리 방식은 5년 고정, 그리고 6개월 변동, 5년 주기형 변동, 이렇게 세 가지 중에 선택을 하실 수 있고요. 대출 금리는 대출자의 소득이나 이런 소득 부채 관련된 상황, 그리고 대출 옵션 선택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게 되겠습니다. 자, 상환 방식은 최장 40년까지 선택하실 수 있고요. 원리금 균등이나 원금 균등 분할 상환 선택해서 적용 가능하겠습니다. 중도상환 수수료는 최초 3년 동안만 적용이 되는데 0.6%에서 0.98% 슬라이딩 방식으로 적용이 됩니다. 시간이 갈수록 수수료율이 계속 낮아지다가 3년 되면 없어지는 방식이죠. 그리고 면제 옵션 선택할 수 있는데 최저 10%에서 최대 50% 면제까지 선택해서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본 상품은 담보물건 주택이 철거되더라도 최장 40년까지 대출을 이용할 수 있는 재개발 재건축 주택 대상 저금리 주택담보대출 상품입니다.
고정 댓글에 BLOG 주소 남겨드릴 거예요. 상세한 내용 원하시면 BLOG 방문하시면 되고요. 추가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에게 질문하고 제가 답변 드릴 수 있는 채널이 있는데 카카오톡 오픈 채팅 있고 전화번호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